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딸, 어, 초코 타르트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일단 준비물 소개부터 해드릴게요. 어, 일단 이런 게 필요한데요. 이런 구슬 같은 거, 이건 출처는 백퍼러브님 거고요. 그리고 타르트판, 그리고 생크림, 생크림 올릴 거예요, 저는. 그리고 섞을 종이, 이쑤시개, 그리고 물감, 거, 갈색, 검은색, 노란색 이렇게 준비해주시고 목공풀 이렇게 준비해주시면 되는데요. 하다가 좀 더 필요한 준비물 있을 수 있으니 어, 죄송, 그거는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. 종이에 어, 목공풀을 뒤로 해서 짜줄 거예요. 이렇게 짜주시고요. 그리고 제 물감들을 짜줄 건데요. 이쑤시개로 저는 하나하나 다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난 갈색 좀 많이 필요하죠? 이 정도? 이 정도가 필요하고요. 그리고 검정색은 갈색을 고동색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니까 어, 살짝만 필요한 것 같아요. 진짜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고요. 그리고 노란색은 좀 <clears throat> 검은색과 갈색이 좀 많이 섞이면은 그러니까 노란색을 넣어서 좀 해주려고 합니다. 이제 이쑤시개로 색깔을 내볼게요. 갈색을요, 이렇게 넣어서요, 섞어주세요. 원래 이런 거는 물풀로 해야 되는데 저는 그냥 검정색으로 할게, 목공풀로 할게요. 검정색을 진짜 눈곱만큼만 찍어서 넣어주시고요. 근데 티가 별로 안 나요. 근데 갈색만 들어가다 보니까 좀 그러니까 밋밋하니까 노란색을 좀 넣어줄게요. 좀 더 진한 갈색을 원하시는 분들은 갈색을 좀 더 넣어주세요.
이렇게 섞고서요. 그 얘를 넣어줄 거예요. 됐다. 이 정도만 넣어주고요. 그 다음은 이렇게 섞어주세요. 이렇게 섞어주시고요. 이게 다 묻어 있어야 돼요. 아침이라 지금. 이렇게 하시고 타르판에 넣어갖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. 이상입니다.